씨방이 익으면, 어, 그걸로, 음, 파종을 해서 새로운 종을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 아, 거기에 제가 또 꽂혔습니다. 그리고 제가 안녕하세요. 지윤타샤티비입니다. 어제는 손님들이 왔다 갔어요. 제 친구들 둘하고, 어, 그리고 친구들은 그야말로 얼굴만 보고 지들이 저한테 줄 것만 주고, 그리고 휘잉 바람처럼 왔다가 바람처럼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바로 이어서 도착한 우리 또 춘천에서 카페를 하는 언니하고 다른 손님들하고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또 선물을 사왔네요. 언니는, 어, 저한테 올 때 꼭 뭐라도 가지고 와요. 뭘 사갖고 오든가 뭘 주든가. 나 빈손으로 죽어도 안 옵니다. 그래갖고 정 뭘 가지고 올래 사, 사주고 싶으면 제라늄을 사달라 그랬어요. <laughs> 그 언니네 카페 바로 앞에 꽃집이 있거든요. 먼저번에 거기서 언니 선물 사주면서 저도 한 포트 데려와서 지금 꽃을 엄청 예쁘게 피우고 있는데, 딱 한 포트만 사달라고 했, 제가 왜냐면 제라늄을 모으려고, 어, 비싼 종은 아니어도 좀 다양하게 모아서, 어, 저도 좀, 음, 그런 부비부비를 해서 저만의 그 제라늄을 만들고 싶어서 그렇게 부탁을 했죠. 그랬는데 그 집이 지금 이제 가게 수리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제라늄을, 음, 난방 때문에 난방 설치가 아직 안 돼서 제라늄을 더 이상 들여오지를 않는답니다. 그래서 요거를 데려왔어요. 요거 개나리쟈스민. 개나리 자스민을 제가 이게 넝쿨성, 덩굴성이라서 얘가 이제 길게 늘어져서 이렇게 꽃이 피, 이렇게 늘어지면서 꽃이 펴주는 아이인데, 얘도 열대야 식물인데 내한성은 강하다고 해요. 근데 저는 얘가 이제 잘못 알고 있었나? 개나리 자스민이 아니라 이거 노란색 꽃 피는 거 다른 게, 아, 잘못 알고 있었나 보네요. 다른 게 월동이 안 돼서 드리지를 않았는데, 뭐 그건 그렇고, 어찌됐든 얘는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고는 하지만 지금은 노지에 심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우스 안에다가, 음, 놓고 꽃을 보고요. 지금 꽃이 전부 와 있어요. 이쪽은 꽃이 피었다 지고, 이렇게 피었다가 졌습니다. 전부 와 있기 때문에 꽃을 보고, 그리고 얘가 향이 은은한 자스민 향이 나요. 은은하게. 음, 그래서 요거를 선물을 받았습니다. 한 포트도 아니고 네 포트나. <laughs> 요거를 또 긴 롱 화분에 심어야 되겠어요. 롱 화분에 심어서, 음, 걸어 놓든가 높은 데 올려 놓든가 그렇게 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제라늄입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나만의, 어, 제라늄을 만들고 싶은 생각이 또 확 들었어요. 제라늄을 저 요즘에 키우다가 보니까. 그리고 우리가 제가 풍로초를 아주 좋아하는데 풍로초는 종류가 딱 두 가지밖에 없잖아요. 일반 종하고 미니종하고, 그리고, 어, 색깔만 다른 네 가지 색깔, 찐 핑크, 그 다음에 핑크색, 그리고 흰색, 요렇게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다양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그게 없어요. 그런데 그리고 풍로초는 씨앗을 저는 제대로 본 적이 없답니다. 근데 이 아이는요, 제라늄은 이렇게 씨앗들을 부비부비 해갖고 인공수정을 시켜서, 어, 총대가 생기면 씨방이 익으면, 어, 그걸로, 음, 파종을 해서 새로운 종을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 아, 거기에 제가 또 꽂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단은 일반 국민이 연핑크색하고 핑크색을 같은 화분에 심었던 거를 씨앗을 받아서 심어봤잖아요. 파종을 했는데 걔네들이 다 성공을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데 빨강색하고 핑크색하고 같이 있었기 때문에 걔네들은 자연 수정된 아이들이에요. 여름에, 봄에, 봄부터 여름까지 자연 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자연 수정을 시켜준 거기 때문에 꽃 색깔이 섞여서 나올 수도 있고 다른 색이 나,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뭐 혹겹이긴 하지만 혹겹도 이렇게 꽃망울이 전부 다 펴면 이렇게, 어, 동그랗게 볼이 만들어져서 이뻐요. 이제 단지 이렇게 막 만지면 이파리가 잎장이 그냥 꽃잎장이 후두두둑 떨어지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 그래서 요거는, 어, 그런 생각으로, 어, 드렸습니다. 요, 얘네들은 산먹둥이 아이들이에요. 산먹둥이 아이들인데 구매처는, 어, 유튜브를 하고 계십니다. 성망리 농장이라고. 성망리 농장이라고 요즘에, 어, 간간히 지금 다섯 포트씩 분양을 하고 계세요. 요 조그만 애기들 한 포트에 만 원씩. 그런데, 어, 요 깨순이, 얘는 지금 깨순이입니다. 아, 여기 지금 해가 있는 데서, 자연광이 있는 데서 꽃을 찍어야지 더 잘 나오는데, 날이 흐리면 초점이 잘 안 맞아요. 얘는 깨순이, 이름은 호닝, 호닝페리랍니다. 호닝페리. 그리고 얘는 레이크, 레이크. 근데 여기 지금 포장 해갖고 오면서 요 두 아이가 잎장이 얼었어요. 이렇게 얼어서 이렇게 잎장들이 얼어버렸답니다. 음, 날이 추워서 여기도 요 호닝페리도 이렇게 잎장들이 이렇게 얼었어요. 이쪽에도 많이 얼었죠. 얼어서 왔습니다. 요 새 아이는 괜찮, 뒤에 새 아이는 괜찮은데 앞에 요 두 아이가, 그리고 얘는 제가 이제 조지 앤 호, 호지슨인가? 존슨 호, 호슨, 호슨즈인가? 뭐 그거를 어, 또 마음에 두고 있었는데 얘가 꽃이 비슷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이제 스텔라종, 잎장이 이렇게 생긴 거 별처럼 이렇게 생긴 건 스텔라종인데, 제라늄 종류 중에 스텔라종으로 베브 포스터랍니다. 베브 포스터. 그리고 요 아이는 이름이 너는 뭐니? 아, 얘는 핑크, 핑크색 플럼 램블러. 저한테는 이제 빨강색 핑, 플럼 램블러가 있는데요. 걔가, 제가 지금 어, 그 애를 가지치기를 해갖고 삽목을 해서 꽃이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핑크색이래요. 얘는 핑크색으로 피는 플럼 램블러. 플럼 램블러도 뭐 비싸지는 않지만 굉장히 꽃이 예뻐요. 그리고 얘는 골든 잎을 가진, 이 아이는 존스, 존스 프라이드, 존스 프라이드랍니다. 얘는 존스 프라이드. 꽃은 연한 살구, 살구빛으로 필 것 같아요. 연한, 아주 연한 살구빛으로. 그리고 이 아이는 레이크라고, 레이크라고 하는데요. 아, 뭐, 여기가 꽃이 완전히 이렇게, 이렇게 납작하게 붙어서 왔어요. <laughs> 신문지에, 신문지에 싸갖고 왔는데 완전히 납작하게 이렇게 붙어갖고 이파리들도 전부 다 막 다 이렇게 접혀갖고 왔는데, 근데 신기한 게 이파리 접힌 것들이 꺾이지가 않았어요. 꺾이지는 않았더라고요. 음, 얘는 레이크라는 품종입니다. 거의 다 뭐 외목대, 얘는 외목대 완전히 아가아가 밑에 뿌리도 없어요. 여기 포트 밑으로 뿌리 나온 것도 없고요. 그래서 얘는 요, 얘네들은 여기 포트에서 어, 밑에 뿌리가 다 찰 때까지 키우다가 그리고 분갈이를 할 생각입니다. 아, 얘네들 잎장이 다 이렇게 얼어서 아까워. 얘도 여기 꽃대가 하나가 더 있긴 하는데 꽃 피우는데 지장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잎장이 이렇게 얼어서.
음, 목대가 요 정도예요. 아주 가늘어요. 완전 애기예요. 애기. 여기도. 근데 애기긴 한데 어, 목대를 보면 마디마디가 되게 짧아요. 짱짱하게 자랐습니다. 여기 마디도 밑에 마디는 길긴 한데 여기도 마디가 짧구나. 음. 못 자라지는 않고 이렇게 짱짱하게 자라기는 했는데 아직은 너무 애기예요. 우리 파종이들도 이렇게 꽃을 피우자, 피우긴 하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마음에 품었던 깨순이하고 <laughs> 어, 요 아이하고 그리고 여기 골든 이파리, 음, 골든 이파리도 이렇게 요번에 득템을 했습니다. 이 아이들도 잘 키워서 어, 조금 더 얘네들은 삽목도 좀 더 키운 다음에 삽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삽목거리가 없어요. 완전히 너무 아가아가여서 순집기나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자라지기 전에 순집기만 해주고, 네, 이상 어, 선물 받은 야생화하고 개나리 자스민하고 내돈내산 제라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